안녕하세요. 제가 고등학교 시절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당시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으며 아버지의 잦은 출장으로 인해 이사를 여러 번 다니다가 경기도에 있는 어느 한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낯선 친구들과 새로운 학교 생활은 두려웠지만 졸업까지 이곳에 정착한다는 부모님 말씀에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가 끝난 뒤 비어있는 자리에 앉는 동안 옆자리에 앉은 남학생이 반갑게 인사해주며 저를 반겼습니다. 처음에는 사교성이 좋은 아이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하루가 지나고 다음날, 그 다음날에도 그는 꾸준히 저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그렇게 지속되는 그의 관심과 연락으로 인해 저는 점점 그에게 호감이 생겼고 로맨틱한 그의 고백에 친구 사이를 넘어 저희는 연인 되었습니다. 정말 꿈같은 하루하루였죠. 어느 날부터 남자친구의 여사친이 저희 반에 종종 놀러오더니 갑자기 엎드려 자고 있는 제 남친을 껴안고 마치 자신이 여자친구인 것 마냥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바로 앞에서 목격한 저는 당황스러움에 굳어버렸는데 때마침 남자친구가 깨어나서 상황을 알아차리고 화가 난 얼굴로 여사친을 반에서 내보냈습니다. 저를 발견한 남자친구는 미안한 얼굴을 하며 여사친이 3년 전부터 갑자기 자기를 따라다니면서 고백을 하는데 거절을 하는데도 자신을 계속 괴롭힌다며 열심히 해명했습니다. 처음으로 남자친구에게 여자친구가 생기자 화가 나서 괜히 저에게 화풀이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남자친구의 여사친은 잘나가는 무리에 속해 있었고 그녀의 친구들이 학교에서 저를 대놓고 무시하고 욕을 하는 바람에 학교 생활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반복되는 괴롭힘과 정신적인 우울증이 생기고 가장 힘들 때 남친은 넌 너무 변해버린 것 같다며 결국 제 곁을 떠났지만 친구 하나 없는 학교에서 고립된 저는 부모님을 생각하며 약해지지 말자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열심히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곳에서의 1분이 1시간처럼 흘러가는 지옥 같은 하루를 악착같이 버티며 수능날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6등급이었던 저는 1등급까지 점수를 끌어올렸고 열심히 하는 저의 노력에 하늘도 감동한 것인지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상위권 대학에 붙은 저는 저를 경멸하고 무시하던 아이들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고 졸업 후 꾸준한 자기관리를 통해 더욱 빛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있던 어느 날 헤어진 전남친에게 잘 지내냐는 연락이 왔고 그는 긴 장문의 편지로 그때 그 시절 너에게 힘이 되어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그 메시지를 읽고 답하지 않은 것으로 대답을 대신했지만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그때 그 당시에는 학교를 관두고 싶을 만큼 힘들고 괴로웠지만 이건 모두 시련이라 생각하니 힘들었던 일들은 모두 과거가 되어 가끔 안주거리로 말할 정도의 아픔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남녀공학에 다니고 있었고 오랫동안 좋아해온 짱남이 있었어요. 예전에 새학기가 시작되고 친구네 반에 놀러가다가 짱남과 잠깐 부딪혔는데 모델 같은 큰 키와 하얀 얼굴, 살짝 차가워 보이는 눈매가 완벽한 저의 이상형이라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도 다르고 아무런 접점이 없는 그를 매번 멀리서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갑자기 모르는 애가 불쑥 말을 건네면 너무 이상해 보일까봐 차마 말도 못 꺼냈네요. 그러던 어느 날 눈치 빠른 제 친구 오이가 저에게 짱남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남자에 관심이 없던 제가 누군가에게 관심을 갖자 무척 신기해하면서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궁금해하길래 오이네 반에 있는 짱남의 이름을 소곤소곤 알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짱남이랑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인기 많고 착한 친구라고 자기가 둘의 사이를 팍팍 밀어주겠다면서 큰소리쳤습니다. 그때까지는 저를 도와주는 오이에게 무척 고맙고 진정한 친구라고 생각했어요. 오이는 저의 짱남의 존재를 알게 된 후로 적극적으로 짱남이 좋아하는 음식이나 이상형 등 다양한 정보를 저에게 알려주었고 성숙하고 섹시한 여자를 좋아한다는 말에 짱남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오이가 알려준 대로 화장도 해보고 교복도 줄여가면서 하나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어색하고 부끄러워서 이게 맞나 싶다가도 너무 예쁘다 라고 칭찬하는 오이의 말에 자신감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먼저 용기를 내서 짱남에게 인사를 건넸는데 어? 오이 친구네? 안녕? 이라고 따뜻하게 말해주는 짱남의 인사를 듣자 정말 오이가 말해준 정보가 효과가 있었구나. 이대로 더 가까워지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루 종일 설렜어요. 오이는 짱남과 저를 이어준다는 이유로 짱남에게 항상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어느 순간부터 둘은 엄청 친한 사이가 되어 있었어요. 학교에서는 둘이 사귀는 것 아니냐는 소문이 돌아다닐 때마다 오이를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던 저는 오이와 짱남은 친한 친구일 뿐이라며 관계를 부정하며 열심히 해명해줬어요.
하지만 그때부터 이상하게도 제가 오이에게 약속을 잡자 하면 바쁘다는 이유로 저와 만나기를 거부하고 짱남이랑 친하니까 같이 만나도 돼? 이렇게 물어보면 곧바로 일이 생겼다면서 사라지는 등 이해하기 힘든 행동들을 시작했습니다. 학교에서 도는 소문들과 오이의 행동으로 저의 의심이 조금씩 피어오르기 시작했고 결정적으로 의심을 확신한 것은 겨울방학이 끝나고 학교 화장실에서 오이 친구들의 뒷담을 듣게 된 이후부터입니다. 야, 너 오이랑 A랑 사귄 거 아냐? 헐, 진짜? 둘이 분위기 묘하던데? 화장실 칸 안에서 떠드는 소리에 잠시 가슴이 철렁거렸습니다. 둘이 사귀었다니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분명 나랑 연결해줄 거라고 잘 이어지도록 도와줄 거라던 그녀가 짱남과 겨울방학 동안 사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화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근데 오이 스타일 왜 이렇게 많이 변한 거야? 완전 딴 사람 됐던데? 야, 그거 A 이상형이 순수하고 청순한 이미지라 해서 확 바꾼 거 아니냐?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놀랬다? 순간 저는 잘못 들은 게 아닐까 한참 동안 가만히 있다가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원래 저의 스타일은 꾸미지 않는 수수한 스타일이었는데 그걸 반대로 말해준 건 오이였기 때문이죠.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오이에게 곧장 달려가 너 내 짱남이랑 사귀었어? 라고 한마디 하자 오이가 순간 흠칫하면서 미안. 겨울방학에 잠깐 사귄 거야. 너한테 너무 미안해서 차마 말할 수가 없었어. 라고 당황해하면서 지금은 안 사귄다고 이젠 아무 사이 아니라며 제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그녀의 행동을 보자 분노보다는 허탈함, 배신감이 더 크게 느껴져서 저의 손을 잡은 오이의 손을 뿌리쳤고 인생 그따위로 살지 말라고 당당하게 말해주고 왔어요. 그 뒤로 오이와 손절하여 지금까지도 연락 한 번 없었지만 가끔 지나가다가 이 일이 생각나면 아직도 어이가 없고 웃음만 나오네요. 그냥 솔직하게 말해줬어도 뭐라 안 했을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2학년 여학생입니다. 저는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고 소극적이라 학교에서 친한 친구 없이 무리해서 살짝 겉돌았습니다. 어느 날 친구들이 이유 없이 갑자기 저를 피하기 시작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이유를 알 수 없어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용기를 내서 카톡으로 물어봤더니 제가 A, B, C 친구들 중에 A, B 두 친구들을 뒤에서 욕했다는 겁니다. 알고 보니 무리 중 C가 거짓 소문을 퍼뜨려 저와 친구들 사이를 이간질했던 거였어요.
저는 C랑 애초에 친하지도 않았고 단둘이 만난 적도 없는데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는 게 어이가 없었고 그 소문을 그대로 믿어버리는 친구들 때문에 더 속상했어요. 이미 제가 친구들을 뒷담하고 다닌다는 소문이 반 전체에 걷잡을 수 없이 퍼져서 아무도 저와 놀려하지 않았고 밥도 혼자 먹게 됐어요. 한순간에 믿었던 친구들과 멀어져 정말 서럽고 힘든 날들의 연속이었어요. 계속 혼자 다니다가 너무 외로웠던 저는 반에서 혼자 다니는 친구 수희에게 용기를 내서 말을 걸었고, 수희는 처음엔 귀찮은 듯 보였지만 저의 끊임없는 집착으로 인해 마음을 서서히 열게 되었어요. 제가 조용한 친구와 같이 다니자 예전에 같이 다니던 애들은 같이 놀 친구가 없어서 저런 애랑 논다는 등 친구에게까지 안 좋은 말을 대놓고 하기 시작했고, 친구가 필요했던 저의 욕심 때문에 수희가 안 좋은 말을 듣게 되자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항상 저만 보면 앞에서 욕하던 C가 오늘은 어떤 말에도 반응이 없는 저를 기필코 괴롭히고 싶었는지 갑자기 저에게 다짜고짜 패드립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차올라서 무지성으로 C의 머리채를 붙잡고 싸웠어요. 한참 싸우고 있는데 한 번도 마주치지 않았던 저의 친오빠가 갑자기 괴성을 지르면서 저와 C의 싸움을 말렸어요. 평소에는 학교에서 아주 인기인이라 마주치면 말도 안 섞고 쌩까던 사이인데 이렇게 싸움판에서 만나니까 감회가 좀 새롭더라고요. 제가 씩씩거리면서 자초지종 C가 저에 대한 거짓 소문을 낸 일들과 패드립한 사건들을 오빠에게 설명했더니 C의 무리에게 성큼성큼 다가가 C에게 화를 버럭 내면서 네가 다른 애들 욕해놓고 왜 내 동생한테 누명 씌우냐? 그리고 패드립하면서 애 괴롭히니까 좋냐? 라고 아주 전교생이 다 들을 정도로 크게 소리쳤어요. 주변의 쑥덕거림과 큰 소리에 C는 얼굴이 토마토처럼 빨개지더니 그대로 반을 뛰쳐나갔고 학교가 끝날 때까지 들어오지 않았어요. 오빠가 저를 도와줄 거라곤 기대도 안 했는데 그때는 좀 살짝 감동받았어요. 그 사건 이후 C는 다른 친구에게 A를 욕하다가 들켜서 그 무리와도 멀어지게 되었고 반 친구들은 저에게 오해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어요. 그리고 저랑 수희는 더 가까운 사이가 돼서 하나밖에 없는 단짝이 되었어요.
TMI로 오빠가 반에 찾아온 이유는 제가 아침에 오빠 겉옷을 입고 나가서 돌려받으려고 온 거라고 하네요. 하지만 제 감동을 지키기 위해 오빠가 절 도와주러 왔다고 생각하려고요. 요즘 오빠가 자꾸 반에 찾아와서 수희한테 간식을 주고 가는데 저의 착각이겠죠? 아무리 오빠래도 제 친구는 절대 허락할 수 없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반에 인플루언서가 있는데요. 요즘 이 친구 때문에 학교가 떠들썩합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일단 윤희라고 할게요. 윤희는 고등학교 반배정 첫날부터 모두에게 주목을 받는 엄청나게 핫한 인물이었습니다. 그 이유가 SNS 팔로워가 어마무시하게 많고 그쪽 세계에서는 나름 거물이라 이 학교에 입학했다는 소문이 전교생에게 쫙 퍼졌기 때문이죠. 누가 봐도 예쁘고 청순한 이미지의 그녀를 실제로 볼 수 있다는 사실에 모두가 흥분했습니다. 저도 얼핏 사진을 봤었는데 작은 얼굴에 자기 주장이 확실한 눈, 코, 입을 가진 그녀는 풀백 앞머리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개학 첫날 저희 반에 애들이 엄청나게 몰려있길래 애들이 왜 이렇게 모여있지? 했는데 알고 보니 인플루언서 윤희가 저희 반에 있다는 겁니다. 저는 애들 이름을 몰라서 윤희가 있는 줄 몰랐는데 이렇게 가까이 있었다니요? 그것도 저희 반에요. 하지만 제가 예상했던 상황과는 다르게 웅성거리는 어수선한 분위기였습니다. 헐, 쟤 윤희 맞아? 사진이랑 너무 다른데? 완전 뽀샤빨이다. 어수선한 분위기의 원인은 바로 상상했던 윤희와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여자아이가 있었기 때문이죠. 사진 속 윤희는 마르고 하얀 청순 그 자체였지만 제 눈앞에 있는 윤희는 평균 이상의 몸매와 작은 눈, 낮은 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녀를 보고 난 학생들은 완전 사기꾼이라며 뒷말이 오갔지만 이미 많은 팔로우를 지니고 있는 그녀의 앞에서 감히 함부로 대하는 아이들은 몇 없었습니다. 심지어 일진들은 본인들의 팔로우를 높이기 위해 그녀에게 예쁘다며 같이 놀자고 우쭈쭈 칭찬하면서 어울렸습니다. 그래서 콧대가 높아진 그녀는 기세등등하여 힘없고 약한 친구들에게는 다양한 방법으로 괴롭혔지만 잘나가는 무리에게는 온갖 아양을 떠는 강약약강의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논란 있는 태도 때문에 반 아이들은 등을 돌리게 되었고 다른 반 친구들까지 그녀의 악랄한 행동에 진저리를 쳤습니다. 그러다 익명으로 누군가 윤희의 사진 속 모습과 실제 사진을 비교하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 영상이 뜨기 시작하면서 윤희의 실체에 대해 고발하는 글과 영상들이 올라오고 그녀의 명성은 바닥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윤희는 어떻게 해서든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열심히 해명했지만 모두가 그녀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더 나아가 그녀가 한 짓 외에도 거짓된 루머가 퍼지며 그녀는 정신적인 고통 끝에 모든 계정을 삭제하였고 일진들에게 버림받은 윤희는 정상적인 학교 생활이 힘들어져 결국 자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 윤희의 소식을 들어보니 그녀는 검정고시를 준비하고 있었고 다이어트를 하며 나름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고통받았던 아무 죄 없는 친구들을 생각하면 저는 윤희가 본인의 잘못을 뉘우치고 속죄하는 마음을 평생 지니고 살았으면 좋겠어요.